오늘 은혜 받고 승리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십 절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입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샘솟는 기쁨, 샘솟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기쁨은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의 오아시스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쁨이 어디서 나오는가? 강단의 말씀, 강단이 기쁨의 오아시스가 됩니다. 그렇다면 강단은 그리스도인의 오아시스가 되어진다. 그리고 힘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진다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샘솟는 기쁨, 그것이 우리의 오늘, 우리의 인생 여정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아, 서론적으로 강단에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위태하고 불안한 요소들로 인해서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 현장에 봐도 또 우리 드림교회 안에 봐도 장애인 현장을 보게 되면 참 이렇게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은 분명히 맞습니다. 아, 장애로 영원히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이중고 삼중고로 또 이렇게 힘든 병마가 들이닥치기도 하고 또 수술하기도 하고 현재 또 어, 수술을 마치고 병원에 있기도 하고 또 치료를 위해서 더 좋은 치료를 위해서 진단 검사를 위해서 또 병원에 입원해 있기도 하고 또 병원에서 퇴원했는데 가정에서 그걸 또 회복하기 위해서 또 요양병원에서 요양원에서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이처럼 기뻐할 수 없는 심각한 상황을 일으키는 촉매제가 스트레스다라고 말씀, 말하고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자주 사용하는 외래어, 그것이 바로 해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힐링도 있겠지만 스트레스입니다. 그 어원은 팽팽하게 죄다라는 그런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뭐 심장이 악 영향을 일으키게 되고 또 흉통과 호흡곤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만병의 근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반면에 또 약간의 스트레스는 오히려 좋다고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우리의 입에 달고 사는 것이 바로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때문에 오늘도 스트레스가 심해서 이런저런 스트레스성, 만성 스트레스성 어떤 질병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스트레스의 이 표면적 요인은 인간관계에서 옵니다. 이것저것으로 얽히고 설킨 그런 관계, 거기서 스트레스가 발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스트레스의 근원적인 요인은 인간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근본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은 결국 삶의 조화를 상실시키고 만성 스트레스성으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강단을 통해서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씀 주셨습니다. 영적 선순환과 사탄의 공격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된다. 영적 선순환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통하여서 어, 삶의 평안과 기쁨과 이로 인해서 감사가 넘치는 이것이 계속 순환되어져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반면에 사탄의 공격 명심해야 된다. 어떻게 해서든 이 사탄은 염려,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속에 빠져들게 만들고 의심과 불신앙의 가라지를 뿌리게 됩니다. 그래서 기쁨의 반대말은 슬픔이 아니고 불신앙이다 라고 강단에서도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기쁨의 반대는 슬픔 같은데 아닙니다. 불신앙입니다. 불신앙을 놓치고 불신앙을 하게 되면 우리는 기쁨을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모든 가정들의 기쁨에 가뭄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기쁨, 즉 복음을 선사하는 삶을 우리가 먼저 살아야겠다. 그래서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는 그 기쁨을 늘 날마다 전달하고 생명적 역동을 일으키는 기쁨의 전령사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합니다. 본론에 보시면 이번 주 구역 공간은 느헤미야 속의 그리스도입니다. 이 강단과 매칭이 되는 본문, 그래서 오늘 본문 팔 장 십 절을 보게 되었고, 이 본론의 제목을 붙잡는다면 기쁨의 근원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십 절에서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 장 칠, 사 편 칠 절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더 풍성하다는 겁니다. 이 풍성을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도 마찬가지로 강단을 통해서 더 이 기쁨을 풍성하게 누려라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오 장 십일 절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강단을 통해서 이 복음을 설명하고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샘솟는 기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강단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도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정말 강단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의 관계로 말미암아, 그 현장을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한다. 늘 현장을 생각할 때, 말씀을 묵상할 때 이 샘솟는 기쁨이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전히 누리는 그러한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본론 첫 번째, 기쁨의 근원 그리스도, 즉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구역권과 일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십자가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오 절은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읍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바사국 아닥 사스다 왕에게 최고 신뢰받는 그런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고향 성벽이 무너졌다는 그 소식을 듣고 모든 특권을 포기하고 이제는 고위 그 행정직, 어떻게 보면 비서실 직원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특권을 포기하고 고국으로 돌아가는 자기 희생을 보게 됩니다. 이런 그의 희생적인 행동은 십자가 사랑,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말씀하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 예표를 나타냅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기까지 낮고 낮은 천한 이 땅으로 오실 수밖에 없는, 이곳에서 최고의 십자가의 처형의 죽음을 당하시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희생적인 행동을 오늘 말씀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면서도 종의 형체로 죄인의 모습으로 낮아지셨고 인간의 몸으로 창세기 삼 장의 저주 속에 오신 것은 더 이상 낮아질 수 없는 최고의 자기 희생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우리 삶 속에서 본받아야 되고, 본받는 순간에 우리는 최고의 샘솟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 이것을 나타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낮아지심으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시고 완전한 치유를 위해서 십자가라는 그런 최고의 고통을 당하신 뒤에 부활하심으로 나는 완전한 치유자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이사야 삼십 장 이십육 절에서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 하실 사역이 이미 이곳에서 예언되었고 모두 성취되었다는 것을 확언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은 그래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겸손한 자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 이 마음을 품는 순간부터 그렇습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져야 영적으로 겸손한 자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이 겸손은 어떻게 보면 강단을 사모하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 또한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언약기도 중보기도 하는 것, 현장을 회복하는, 우리가 장단기로 새가족으로 섬기는 이것이 바로 영적 겸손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 운동하는 사람, 현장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기쁨을 주는 그런 인생 여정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영적 겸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기쁨의 근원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내 한 몸으로 실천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믿음의 위로자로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기쁨의 근원 그리스도, 즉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느헤미야서 칠 장 육십오 절도 그렇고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칠 절 제사장의 그 옷에 흉패가 있는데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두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우림은 빛을 상징하고 있고 둠밈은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완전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완전한 빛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 이걸 통해서 우리는 영적 겸손한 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믿음의 위로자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완전한 빛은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참빛이요 영원한 빛이요 생명의 빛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으로 인도받게 됩니다. 그래서 빛의 자녀로 살아가려면 우리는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서 강단을 붙잡게 되어졌을 때 우리는 충만을 누리게 됩니다. 이걸 보고 우리는 성령 충만이요, 말씀 충만이요, 기도 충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지혜 충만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충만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시험에 들었다고 합니다. 또 이런저런 갈등 속에 얼굴 낯색이 변하고 문제가 생기고 문제 속에 또 사무쳐 버립니다. 언젠가 보이지 않게 되고 드문드문하게 됩니다. 그러나 충만하면 어떻게 됩니까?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빛의 열매요, 말씀의 열매요, 기도의 열매요, 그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빛의 자녀가 맺을 최고의 열매는 기쁨을 주는 인생, 바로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에 헌신하지 않는 사람은 그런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참으로 열매를 맺기 위한 몸부림, 하나님 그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그 계획에 우리가 실천자로서 그 강단을 실현하는 자로서 정말 몸부림치는 이러한 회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는 당연히 흑암이 꺾이게 됩니다. 또한 이걸 스피슬수록 언약적 도전을 이루게 됩니다. 이 일의 증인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그래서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 높여주신, 높아지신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는 하나님 자녀 전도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느헤미야 속의 그리스도, 이 선포되어졌을 때 구역공과에는 나오지 않지만 결론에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소돔성 멸망하기 직전에 소돔성 앞에 한 노인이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다는 겁니다. 소돔성 사람들 당연히 듣지 않아, 듣지 않아도 계속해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어떤 사람이 노인에게 아무도 듣지 않는데 왜 이렇게 계속해서 외치냐고 묻습니다. 그때 그 노인은 대답합니다. 나는 최소한 그들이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도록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예화입니다. 왜 복음을 전합니까? 내가 세속화되지 않으려고, 내가 흑암에 그 변질되지 않으려고, 복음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복음을 전한다는 겁니다.
기쁨을 주는 인생, 우리가 왜 기쁨을 주는 인생으로 살아가야 됩니까? 내가 그 기쁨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기쁨을 주는 인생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샘솟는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저주와 이 가득한 현장에서 내가 방심하게 되면, 놓치게 되면, 말씀을 묵상하지 않게 되면 사탄은 어찌 알고 그렇게 교만하게 옛 습관으로 돌아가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건강해지려는 지려면 하나님과 이 교제와 응답 속에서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계속 복음을 외쳐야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말하지 않으면, 외치지 않으면 당연히 내 입안에는 가시가 돋습니다. 사단의 궤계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쓰러질 수밖에 없고 가시가 돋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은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복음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서로 살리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다른 사람을 복음의 눈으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기뻐하며 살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이렇게 살았던 믿음의 선진들이 있습니다. 양화진 선교 그 묘역의 묘지명 몇 개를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묘지명 내용만 말하겠습니다. 나는 웨스트민스터 성당에 묻히기보다 한국 땅에 묻히기를 원하노라. 내가 조선인의 가슴에 청진기를 댈 때 언제나 나의 청진기도 그들의 심장 소리와 함께 두근거렸다. 나는 아직도 조선을 사랑한다. 만일 내게 천의 생명이 주어진다 해도 그 모두를 한국에 바치리라. 내가 조선에서 헌신하였으니 죽어도 조선에서 죽는 것이 마땅하다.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 부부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절 아침에 제물포항에 첫 발을 내디디며 기도했던 내용이 아펜젤러 선교사 묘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께서 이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유와 빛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쁨을 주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선교사 묘비명 기록되어 있는 이 내용들입니다. 세상의 서론적인 것에 기쁨을 두지 말고 생명 살리는 복음 전파에 최고 기쁨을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기쁨을 최고로 누리며 하나님의 동역자로, 믿음의 위로자로 기쁨을 주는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원합니다.